안녕하세요. 바이오 클린센터 최종 면접에 지원한 이선동입니다. 본 회사에 지원한 계기는 어, 어린 시절부터 얘기하고 싶습니다. 저희 할아버지는 장의사였습니다. 하늘 장의사. 할아버지의 가게 시신 들어오는 날 목욕 재개하시고 그분의 얼굴을 정성스레 곱게 꾸며주셨죠.
이 선동아, 이 장의사란 말이여, 이 죽은 이에게 영원한 아름다움을 선물하는 일이여. 응? 이 이승을 뜻깊게 떠나려면 이 영혼을 아름답게 꾸며줘야 되는 거요.
시신 옮길 때면 저는 소수처럼 할아버지의 심부름을 했죠. 어릴 때부터 그 일이 좋았어요. 딱 그날만 빼고.
선동아, 너 엄마 얼굴 기억나냐?
아니요. 엄마 몸이 안 좋다면서요. 그래서 나 아주 어릴 때 치료하러 섬에 갔다면서요.
너희 엄마가 오늘 돌아왔다.
정말요? 어딨어요? 우리 엄마.
이 관 안에.
엄마, 우리 엄마, 꿈속에서 보는 엄마, 얼굴도 모르는 엄마, 잠든 나를 안고 술을 꾸미던 엄마, 멀리 멀리 날 떠나버린 엄마. 엄마, 왜 여기 누워있어? 엄마, 춥지? 내가 안아줄게.
선동아, 우리 선동아,
엄마,
선동아,
엄마, 엄마, 손이 왜 이렇게 차고?
선동아.